오늘은 민수기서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으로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 요즘 제가 반복하는 말씀이 있죠. 전도보다 중요한 것이 정착이고 정착보다 중요한 것이 분위기다, 이런 말씀했는데, 아, 교회는 감사의 분위기가 넘쳐야 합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감사의 분위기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성도는 모름지게 그 마음속에 감사가 샘솟듯 넘쳐야 합니다. 아멘이죠? 오늘은 그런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민수기서의 말씀인데 백성들의 수를 세었다. 그래서 책 이름이 민수기서입니다. 몇 번 셌냐 하면 두 번 세요. 출애굽에서 홍해를 건넌 다음에 시내산 앞에 다 집결했잖아요. 이때 출애굽한 그 일 세대의 수를 세는 거예요. 두 번째는 마지막에 이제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에 들어갈 때 출애굽 이 세대의 수를 전부 또 세는 거예요. 이때 백성들의 수를 두 번 세었다. 그래서 그 책 이름이 민수기서입니다. 민수기서의 주제는 순종이에요. 순종을 가르치시고 순종을 훈련하는 이야기가 민수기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민수기서는 읽을 때 조금, 어, 훈련받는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부담될 수 있어요. 끊임없이 우리에게 뭔가 결단을 요구하는 훈련 이야기거든요. 지금까지 예비군 훈련 나와가지고 좋아하는 사람은 별로 못 봤어요. 어쩔 수 없이 국방의 의무니까 훈련받으러 가는 거죠. 훈련은 그렇게 썩 재미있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훈련은 매우 중요해요. 훈련을 통해서 우리는 더 단단해지고 더 거룩해지고 더 능력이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 때문인 거죠. 오늘 첫 번째 말씀, 일 절의 말씀입니다. 일 절 같이 봉독하시죠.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음에 거기에 장사되니라. 아멘. 첫째 달에, 무슨 해 첫째 달일까요? 출애굽하고 광야 사십 년 생활했는데 마지막 사십 년째가 되는, 사십 년째가 되는 첫째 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 여행하는, 이동하는 시간도 있지만 실은 대부분 세 군데 광야에서 머물렀어요. 첫 번째 광야는 시내산 앞에 시내 광야에 머물러서 하나님과 언약도 맺고 성막도 짓고, 이게 첫 번째 광야에 머문 생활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출발을 해서 열두 명의 정탐꾼과 가나안에 이제 정복해라 했는데 놀랍게도 그들이 두려워 떨고 불안해하고 우리는 갈 수 없다, 들어가지 못하겠다라고 불순종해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난감한 거죠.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고 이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고 했는데 왜 너희들이 의심하고 이렇게 불순종하고 가나안에 들어가지 않겠다고 하는 거냐? 하나님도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 할 수 없이 그들을 돌이켜서 바란 광야로 이끌어요. 바란 광야가 사람이 좀 머물러 살만한 곳이거든요. 이곳에서 몇 년을 지내느냐? 삼십팔 년 동안 거의 여기서 사는 거예요. 바란 광야에서. 뭐 하는 거예요? 출애굽 일 세대가 다 죽는 거예요. 다 매일매일 장례 치르는 거예요. 그리고 일 세대가 세상을 떠나고 났을 때 이제 비로소 이 세대들을 중심해서 이동해가지고 요단강 동편의 모압 광야에 잠시 머물러요. 여기서 모세가 신명기 말씀을 하는 것이고 여호수아가 후계자가 돼서 요단강 건너서 가나안 정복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사십 년 광야 생활 중에 이동했던 여행 시간도 좀 있었지만 대부분은 시내산 앞에 시내 광야에서 삼십팔 년 동안의 바란 광야에서 그리고 마지막에 모압 광야에 머물렀었다. 이게 민수기 이야기예요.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삼십팔 년 정도의 바란 광야 생활을 거의 끝을 내고 마지막 모압 광야로 다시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동하는 첫째 달의 첫날에 있었던 그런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니까 미리암이 죽어서 장례를 치렀다, 이 말씀이 나오잖아요. 출애굽 일 세대였던 미리암도 그곳에서 죽었더라 라고 하는 말은 상징적인 거예요. 미리암도 또 머지않아 아론도 출애굽 일 세대가 다 마무리 인생을 짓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주의 자녀가 되었으면 천국에 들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인도하시는데 마지막 천국의 문 앞에 서서 나는 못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하면 이 어찌하자는 얘기입니까? 그래서 평생에 예수를 믿고 평생에 신앙생활하다가 마지막 임종의 날에 나는 예수를 믿는지 안 믿는지 잘 모르겠다고 하면 이거 어쩌자는 것입니까? 여러분, 참으로 우리는 천국의 대열에 낙오됨이 없어야 되겠고 한 분도 빠짐없이 천국에 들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목사의 일은 뭐냐? 성도들의 신앙을 훈련시켜서 천국 백성 만드는 것이고 천국에 한 분도 낙오되지 않게 잘 이끄는 것이 목사의 사명이고 이게 목회하는 것입니다.
그래 항상 저는 기도해요. 하나님, 교회 안에 불신자가 한 명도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교회 밖에 아직도 예수를 알지 못하는 불쌍한 영혼들을 주여 복음을 전하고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유람선이 아니라 귀한 생명을 구하는 구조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아멘이죠? 누구든지 마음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고 주의 자녀가 된 사람은 이 세상에서도 천국을 누리고 사는 것이고 마침내 천국에 들어가는 주의 백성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담대하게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신광야의 가데스에 있는 동안에 물 문제를 만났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여러분, 광야는 목마른 것이죠. 샘이 아주 귀한 곳이니까 이 광야에서는 우물 하나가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광야길을 가는데 물이 없어서 자주 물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백성들이 물 문제를 몇 번 만나느냐 하면은 세 번을 만나요. 한 번은 마라에서 첫 번째로 만납니다. 홍해를 건넌 다음에 주께 감사로 찬양을 드려요. 홍해를 건넜으니, 기적같이 생명을 구원받았으니, 애굽의 군대로부터 살려졌으니 얼마나 기뻐요. 그래서 감격 속에서 주의 인도함을 따라 광야길로 사흘길쯤 들어갑니다. 그곳이 마라예요. 여러분, 사흘길에는 의미가 있어요. 가죽 부대에 담아왔던 물을 아끼고 아끼고 먹고 삼 일쯤 됐을 때 그 물이 다 떨어졌다는 거예요. 이제 물을 꼭 만나야 합니다. 물 문제가 생긴 거예요. 드디어 마라에 큰 물을 만났습니다. 아, 해결된 거예요. 그래서 물을 마시려고 했더니 물이 너무나 너무나 짜다 못해 씁니다. 먹을 수가 없어요. 백성들이 죽게 되었다고 이때 불평하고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는 그런 말이 나오거든요. 이때 모세는 백성들과 떨어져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 앞에 물 문제가 생겼습니다. 물은 있는데 너무 써서 마실 수가 없습니다. 이 백성들이, 이 어린 아이들이, 그리고 가축들이 물을 지금 필요로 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눈을 뜨시게 하시고 그 물 옆에 있는 물가에 한 나무를 가리키시고 그 나무를 뽑아서 물에 던지라 했더니 그 물이 단물이 되었다고 합니다. 치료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말씀이 여기서 나오는 거거든요. 여러분 인생의 건강의 문제든 물질의 문제든 인간관계의 문제든 사업의 문제든 여러분의 쓰디쓴 마라 같은 문제가 주님 만나면 단물로 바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첫 번째 마라의 물 문제였어요.
두 번째 물 문제가 뭐냐면은 르비딤이라는 곳에서 똑같이 물 문제를 만납니다. 길을 가는데 물이 없는 거예요. 마실 물이 없습니다. 절망적입니다. 이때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은 뭐예요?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감사하라. 지금 없는 문제로 불평 원망하지 말고 주님이 도우실 것을 믿음으로 감사로 기도해라. 이게 문제 푸는 방법이잖아요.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또다시 백성들은 그 문제 앞에서 문제를 풀지 못해요. 또 절망합니다. 불평합니다. 또 원망합니다. 이때 모세는 백성들과 떨어진 곳에 가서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 앞에 물 문제가 생겼지만은 하나님이 도우실 줄로 믿고 감사로 기도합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모세야, 네 손에 있는 지팡이를 들고 백성들을 모은 다음에 반석에 서라. 그리고 지팡이로 반석을 쳐라. 반석에서 샘물이 솟아나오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물 문제가 해결됐어요. 이 정도 되면 백성들이 깨달아야 하잖아요. 뭔가 문제를 만났을 때 감사로 기도하면 된다. 이걸 지금 하나님이 계속 교훈해 주고 있는데 또다시 그렇지 않아요. 다시 이제 오늘 본문의 이야기, 므리바에서 또다시 물 문제를 만납니다. 어떻게 하면 돼요? 감사로 기도하면 되는 거죠. 그런데 므리바에서 또다시 백성들은 하나님과 모세와 아론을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차라리 예전에 죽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까지 와서 목말라 죽게 되었다고 또 원망을 하는 것이죠. 이때 모세와 아론은 백성들과 떨어진 곳에 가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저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우리가 또다시 물 문제를 만났지만은 주님은 이 문제도 해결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로 기도하는 거죠. 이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모세야, 백성들을 모으고 그들 앞에서 반석 앞에 서서 물이 나오라고 선언해라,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근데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너무 화가 났어요. 너무 지쳤거든요. 그래서 백성들을 모으게 한 다음에 언제까지 너희들이 이렇게 물 문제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과 나를 원망하겠느냐? 지팡이를 들어서 반석을 두 번씩이나 힘껏 분노 속에서 내리쳤습니다. 물은 나왔지요. 백성들이 놀랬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모세야, 어찌하여 너는 백성들 앞에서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하느냐? 내가 말로써 선언하라고 했는데 왜 너는 분노 가운데 지팡이를 가지고 반석을 쳤느냐? 이제 너는 이로 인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얼마나 이 말 들었을 때 괴로웠을까요? 사십 년 동안 온갖 괴로움을 겪고 백성들의 금송아지 사건 때 자기 목숨까지 내어놓고 기도했던 모세, 그러나 마지막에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을 들었을 때 얼마나 슬펐을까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잠잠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 하나님의 뜻을 깊이 깨닫지 못하게 될 때 여러분 잠잠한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수능 시험의 준비의 하나는 그런 거라고 해요. 틀린 오답의 문제에 문제를 다시 풀어보는 거죠. 왜 이 문제 내가 틀렸지? 오답을 찾고 자꾸 반복해서 문제 유형을 반복함으로써 다시 그 문제를 틀리지 않는 거죠. 비슷하게 나온 문제를 틀리지 않도록 오답 훈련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마라에서, 르비딤에서, 므리바에서 경험했던 백성들의 물 문제처럼 여러분들은 물 문제가 없으십니까? 신앙의 문제, 또는 물질에서 밀려오는 물 문제, 직장 생활에서, 사업장에서, 관계에서 여러 가지로 밀려오는 그런 물 문제들이 없으십니까? 물 문제가 왔을 때 성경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말씀에 순종하면 된다. 감사로 기도해라. 끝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감사로 기도하지 못했더니 문제는 해결을 받기는 받았는데 다시 그 유형의 문제가 또 나오는 거예요. 자, 이제 르비딤에서 똑같은 문제 내줬다. 풀어봐라. 우리가 볼 때는 아, 감사로 기도하면 될 일을 왜 저렇게 하지? 그냥 눈에 보이잖아요. 실패했어요. 또다시 므리바의 물 문제를 만났어요. 우리는 이제 성경을 보니까 알잖아요. 아, 백성들이 감사로 기도하면 될 터인데 왜 감사하지 않고 불평 원망하였지? 우리 눈에는 보이잖아요. 이제 우리 삶에 적용해 보십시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물 문제 만났을 때 건강의 문제든 관계의 문제든 자녀의 문제든 물질의 문제든 우리 삶에 물 문제가 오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지금까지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심을 믿고 감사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지금 물 문제에 대해서, 지금 내가 경험하고 있는 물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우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 나는 감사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이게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물 문제에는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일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 기적을 일으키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의 물 문제를 통해서 보이시려고 하는 주의 의미가 있습니다. 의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베다니에 마르다와 마리아 자매가 살았잖아요. 그 오라버니 나사로가 죽어서 장례를 치렀잖아요. 슬픔에 빠진 그 가정에 주님이 오셔서 뭐라고 하십니까? 슬퍼하지 마라. 이 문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문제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나사로가 살아남으로 주의 영광이 나타났잖아요. 우리 시편 오십 편 십오 절의 말씀 같이 봉독하시죠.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물 문제를 만났을 때에 누군가는 불평하고 원망하고 또 누군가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내 탓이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는 지금까지 도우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또한 함께 하시고 지금 또 새롭게 도우실 것을 믿습니다 라고 감사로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민수기서는 바로 신앙의 훈련을 주는 책인데 이 시대 우리에게도 그걸 요구하십니다. 감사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기도로 말미암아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바로 인생의 물 문제를 만난, 인생의 커다란 문제를 만난 사람들이 감사의 기도로 해결받은 이야기가 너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 시간에 짧게 구약에서 한 두 명 정도 예를 들고 신약에서 공평하게 한 두 명 정도 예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인생의 물 문제, 어려운 문제 만났을 때 감사로 기도하면서 해결된 사람들. 첫째는 히스기야 왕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남왕국의 왕이었는데 히스기야 왕 때 북왕국이 아시리아 제국에 의해서 멸망당해 버립니다. 그리고 아시리아 제국이 물밀듯 남왕국까지 밀려내려오면서 예루살렘 성을 에워쌌습니다. 아시리아 제국의 산헤립 왕은 십팔만 오천 명을 거느리고 아주 끔찍한 공포스러운 그런 내용의 선전포고를 하는 그런 편지를 보냅니다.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지, 그들과 맞서 싸워서 이길 길이 없습니다. 심각한 나라의 물 문제를 만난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그렇게 말합니다. 백성들아, 삼 일 동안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자. 나도 주의 성전에 나가서 삼 일 동안 기도하며 주님의 도움을 구할 것이다. 그래서 그 편지를 들고 떨리는 손으로 주님, 이렇게 편지가 날아옵니다. 얼마나 공포스럽고 두렵고 떨리는지, 살아계시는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나라를 도와주시옵소서. 삼 일을 금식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요, 십팔만 오천 명을 하룻밤 사이에 싹 쓸어버리십니다. 성경에 보면 쥐떼가, 쥐떼가 그 백성들 가운데 있었다고 그랬어요. 성 밖에 쥐떼가 있었대요. 흑사병이 돈 거죠. 페스트가 돈 것입니다. 십팔만 오천의 병사들이 하루아침에 죽어버리고 산헤립 왕이 두려움 속에서 자기 본국으로 돌아가게 되고 돌아간 날 암살당해서 죽어버립니다. 하나님을 모욕하고 멸시한 산헤립과 그의 군대가 그렇게 몰살되어 버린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의 눈물의 기도, 감사로 드리는 기도는 이렇게 인생의 나라 민족의 물 문제를 해결해 준 것입니다. 두 번째 인물은 다니엘입니다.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다니엘은 소년 시절에 포로로 끌려갑니다. 영재 교육을 받고 위대한 사람으로 쓰임받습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그건 이방인인데도 바벨론 제국과 이어졌던 페르시아 제국의 두 제국에서 네 명의 왕을 섬긴 총리였습니다. 놀랍지 않아요? 놀라운 사람입니다. 그는 하루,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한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그런 위대한 지혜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페르시아 제국의 많은 대신들이 다니엘을 얼마나 시기하고 질투했겠습니까? 내버려 두기 쉽지 않죠. 그래서 계략을 세웁니다. 왕 외에 그 어떤 기도도 신에게 한다면 그 사람은 사자굴에 던지자, 이런 제안을 합니다. 왕이 멋모르고 우쭐한 마음으로 도장을 찍어버립니다. 다니엘은 올무에 빠진 거죠. 다니엘은 결단해야 됩니다. 기도를 쉬든지 기도하든지 해야 되는데 다니엘은 지금까지 나를 도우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내 인생에 심각한 물 문제를 만났습니다. 내가 기도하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난 주의 도우심을 믿고 감사로 기도하겠나이다. 사자굴에 던져졌어요. 하나님이 사자의 입을 봉하사 다니엘을 지켜주셨습니다. 이튿날 이른 아침에 왕이 와서 다니엘아, 내가 믿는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셨느냐? 왕이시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내가 믿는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셨나이다. 다니엘을 건져내고 왕이 분노하면서 그 대신들을 다 사자굴에 던질 때에 그들의 발이 땅에 닿기도 전에 굶주린 사자떼가 그들을 다 뼈를 부서뜨렸더라. 이렇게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감사로 기도한 거죠. 신약의 인물로 넘어갑니다. 베드로는요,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이요 사도였지 않습니까? 성령 충만 받은 다음에 예루살렘에 나가서 복음 전했을 때에 예수 십자가, 여러분이 십자가에 매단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를 믿고 회개하고 참으로 천국의 하나님 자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을 듣고 하루에 삼천 명의 세례를 받습니다. 어느 날은 오천 명의 세례를 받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겠던 이들이 베드로를 가만둘 수 없죠. 끌고 갑니다. 죽을 지경으로 채찍질을 합니다. 옥에 가두었습니다. 이때 초대교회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중보기도합니다. 밤늦도록 기도합니다. 하나님, 베드로 사도를 살려주시고 구해 주시옵소서.
감사로 기도하는 거죠. 감사로 기도합니다. 주의 사자가 그 밤중에 베드로를 옥에서 꺼내주시고 그의 생명을 구해주셨다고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인물, 사도 바울 이야기입니다. 빌립보에 한 점치는 계집종이 있었습니다. 그 주인은 그 소녀가 점치는 일로 인해서 돈벌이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소녀의 귀신을 떠나가게 하고 온전케 치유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돈벌이가 그쳐진 주인이 사도 바울과 실라를 관원에게 고발을 해서 그들이 잡혀가고 채찍질을 당하고 착고에 채여서 옥에 갇힙니다. 그 밤중에 얼마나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복음 전하다가 억울한 일 당했으니 원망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그들은 한밤중에 감사하며 찬송했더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감사로 찬송할 때 지진이 나고 옥문이 열리고 그들이 풀려지게 됩니다. 마침내 그곳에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히스기야가, 다니엘이, 베드로가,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과 실라가 인생의 물 문제와 같은 고난의 문제를 만났을 때에 어떻게 했습니까? 감사로 기도했습니다. 왜 사람들은 불평하고 원망하게 될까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불평하고 원망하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성경 한번 보시겠습니다. 본문의 이 절 말씀 봉독합니다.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아멘. 물이 없으므로, 없다는 것입니다. 오 절의 말씀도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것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아멘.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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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는 거예요. 출애굽 일 세대의 삶은 안타깝게도 계속 없을 때마다 불평하고 원망함으로 순종치를 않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성경의 인물들을 보면 없다고 없다고 해서 다 불평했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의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하박국 선지자도 형편과 처지가 없고 없고 없고의 연속이에요. 그러나 그것으로 불평하고 원망하기보다는 지금까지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지금 형편 속에서도 주의 도우심을 믿고 감사로 기도하는 하박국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사십시다. 우리 형편에 뭔가 없고 뭔가 없고 또 없고 또 없는 일이 찾아와도 여러분, 감사로 기도하면은 없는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이로 인해 주의 영광이 드러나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분은 체험하게 되고 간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민수기서 말씀은 성도의 신앙의 훈련을 다루는 책인데 순종할 거냐를 묻습니다. 신앙은 결국은 순종훈련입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은 마지막까지 순종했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죠. 가나안에 누가 들어갔습니까? 순종한 사람들이 들어간 것입니다. 천국에 누가 들어갑니까? 순종하는 자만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 부분 짧게 드리고 끝내겠습니다. 모세 이야기입니다. 모세는 위대한 주의 종이었고 위대한 주의 사역을 하였습니다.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고단하게 힘들 정도로 이끌었습니다. 그 마지막 사십 년째 됐을 때에 이제 마지막 가나안에 이제 진입을 남겨두고 있는 이 시대에 그 짧은 마지막 순간에 모세가 넘어가지 못한 게 있었습니다. 사역에 지쳐버린 것입니다. 영적인 탈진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그 일 년을 넘기지 못하고 지쳐서 분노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너무 지치면요, 화가 나고요, 짜증이 나고요, 나도 모르게 불평이 되어져요. 넉넉하면 웃을 수 있다니까요. 제가 이제 그 이야기 했잖아요. 내게 로또 복권 사십억이 된 게 있으면 내 돈 오백만 원 떼간 사람도 괜찮다고, 웃을 수 있다고. 안 갚아도 돼, 그냥 됐어. 왜요? 로또 복권 사십억이 돼 있거든요, 내 속에. 우리는 로또 복권 사십억보다 더 귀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가 있잖아요. 로또 복권 사십억보다 귀한 예수님, 천하보다 소중한 예수님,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할 줄로 믿습니다. 내게 불평이 나오는 것은 나도 모르게 예수님이 한쪽으로 가버린 거예요. 내 마음 중심에서 떠나버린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다시 엎드려야 됩니다. 내 입술로 주님을 찬송하고 내 입술로 기도한 다음에 돌이켜서 불평 원망해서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한 입에서 찬송도 나오고 불평도 나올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가 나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고백합시다. 감사로 기도하고 삽시다.
이를 위해서 모세가 주는 교훈은 영적인 탈진이 오지 않도록 지혜로워야 합니다. 쉼도 필요하고 충전도 필요하고 지혜가 필요합니다. 주의 사역하다가 나도 모르게 지쳤습니까? 짜증이 나오기 시작합니까? 쉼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영적 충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끝까지 감사할 수 있고 여러분 끝까지 찬송하면서 감사로 기도하고 살 수가 있습니다. 주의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